천구백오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될 때까지 단 하루도 무장투쟁을 멈추지 않았던 나라가 대한민국이었습니다. 전 세계 식민지 독립운동사에서 우리 대한민국보다 더 긴 세월, 더 치열하게 싸웠던 나라들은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제가 오늘 할 이야기는 뭐 제가 썼던 소설 범도를 중심으로 항일 무장투쟁 전선에 섰던 사람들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 저희 아버님이 어린 시절을 만주에서 보내셨어요. 그래서 저한테 자주, 야, 나는 열네 살 때 혼자서 만주 왔다 갔다 했다. 그때 솜이불 한 채 장만해서 만주 가면 왕복 기차비가 나왔다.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제가 한 번도 귀담아 듣질 않았어요. 남의 얘기는 쓰려고 열심히 취재하고 조사하고 인터뷰도 하러 다녔지만 정작 우리 아버지 얘기는 한 번도 귀담아 듣질 않았어요. 세상에 아들들이 다 그 모양이잖아요. 아버지 인생에 아무 관심이 없죠. 늦게 철들어서 아버님 돌아가시기 전에 한번 이제 노트를 장만해서 정식으로 인터뷰를 시작했어요. 근데 몇 번 못하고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제가 아버님이 살았다고 한 그 주소가 적힌 노트를 들고 만주에 가봤어요. 거기 가서 저는 굉장히 놀랐습니다. 저희 아버님하고 할아버지 삼형제가 살았다고 한 그 만주 서간도 유화현이 바로 신흥무관학교가 문을 열었던 곳이었어요. 그 신흥, 신흥무관학교를 거쳐갔던 이천여 명의 사람들이 살아갔던 흔적들, 그리고 북만주 봉오동 청산리 전투 전적지, 그리고 남만주 어, 뤼순 대련을 답사하면서 안중근 참모 중장이 처형당했고, 이 신채호 선생이 옥사했고, 이회영 선생이 어, 고문당해서 죽어서 나왔던 뤼순 감옥을 답사하면서 저는 굉장히 전율했습니다. 우리 역사는 어떻게 이토록 대단했던 항일 무장투쟁사를 철저하게 지우고 덮어버릴 수가 있었을까? 우리 문학은 대체 이 눈물겹게 아름다운 사람들의 이야기를 덮어버리고 지금까지 뭘 써왔던 것일까?
대학교 문예창작학과의 학생들에게 어떤 사람의 이야기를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를 가르치면서 살아온 저를 너무나 부끄럽게 만드는 사람들의 얘기가 제게 말을 걸어왔습니다. 그렇게 아, 쓰기 시작한 소설을 책으로 내는데 딱 십삼 년이 걸렸습니다.
유월 칠일은 일제에 맞서 승리를 거둔 봉오동 전투가 일어난 날인데요. 총 한 자루로 일제에 맞서 싸운 홍범도 장군과 조국 독립을 위해 몸바친 이들의 이야기를 담은 방현석 작가의 장편소설이 나왔습니다. 김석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삼일운동 이후 본격적인 무장투쟁에 나선 독립군이 일본군에 맞서 사상 처음으로 빛나는 승전보를 울린 봉오동 전투. 봉오동 전투의 영웅이 된 홍범도 장군은 그날 독립군의 총사령관이 아니었습니다. 머슴의 자식이라는 가장 낮은 자리에서 조국 독립이라는 가장 높은 꿈을 위해 기꺼이 총을 든 조선의 포수. 가장 오래 싸우고 가장 많이 이겼지만 그 어떤 대가도 바라지 않았고 계급과 노선, 이념을 넘어 모든 사람을 오직 사람으로 대했던 홍범도. 십삼 년 전부터 필생의 작업으로 홍범도 이야기를 준비해왔다는 방현석 작가가 주목한 건 영웅 홍범도가 아닌 인간 홍범도였습니다.
권력에서는 가장 멀리 있고 죽음에서는 제일 가까운 자리에 있었던 사람이 평생 동안 그렇게 산 사람이 홍범도가 아닐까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소설은 홍범도 한 사람이 아닌 우리가 잊어선 안 될 이름들을 하나하나 되살립니다. 일찍 부모를 여의고 포수가 된 열다섯 소년 시절부터 봉오동에서 빛나는 승리를 거두기까지 온몸으로 한 시대를 살아낸 홍범도의 파란만장한 여정은 지금 우리 삶 속에서 지켜가야 할 가치가 뭔지 돌아보게 합니다.
지난 광복절에도 우리나라 독립기념관장이라고 하는 분이 우리의 독립은 연합군의 승리로 얻은 선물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그 독립기념관장뿐만이 아니라 우리 국민들 속에도 사실 꽤 많이 있습니다. 프랑스 레지스탕스 운동은 굉장히 대단한 것처럼 생각하면서 우리 항일 무장투쟁은 아무것도 아니었고 우리 독립은 그저 주선주라는 사람 굉장히 많습니다. 정말일까요, 그게?
프랑스 레지스탕스 운동 몇 년 했습니까? 딱 사 년 했습니다. 우리 항일 무장투쟁 사십 년 했습니다. 천구백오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될 때까지 단 하루도 무장투쟁을 멈추지 않았던 나라가 대한민국이었습니다. 전 세계 식민지 독립운동사에서 우리 대한민국보다 더 긴 세월, 더 치열하게 싸웠던 나라들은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대만 해도 만주와 연해주에 존재했던 독립군 부대가 이백 개가 넘습니다. 만 명이 넘는 독립군들이 활약을 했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대 초반에는 연간 국경에서 전투 횟수가 천 회가 넘었습니다. 천구백이십육 년 약화될 시기에도 천구백이십육 년 한 해 칠백육십 회의 교전이 있었습니다. 이게 항일 무장투쟁 독립전쟁이 없었던 나라인가. 그 전선 항일 무장투쟁의 가장 앞부분에 있는 대표적인 투쟁이 십삼 도 의군의 한양 진공작전이었습니다. 일본이 우리 대한제국의 군대를 해산시키고 무관학교를 폐교시킨 다음에 무장력을 해제시켰을 때, 빼앗겼을 때 십삼 도 의군, 전국에서 모인 어병 일만 명을 이끌고 한양 진공작전을 했던 군사장이 허위 선생이었습니다. 허위는 대한제국의 평리원 원장설이었어요. 지금으로 하면 대법원 원장설이었습니다. 그 진공작전에 나서서 선봉대를 이끌고 양평에서 집결한 어병들 이끌고 망우리, 동대문 눈앞에 망우리까지 진격했다가 일본군에게 패퇴당하고 다시 재진격작전을 펼치기 위해서 활약했던 데가 바로 이 연천 파주입니다. 허위 선생이 그 작전에서 실패하고 난 다음에 다시 재기를 모색하면서 독립군 부대를 이끌고 활약했던 곳이 바로 이 파주 연천 지역이었어요. 여기 계시다가 활동하다가 양평으로 가서 작전 협의를 하다가 체포, 밀고에 의해서 체포돼서 서대문 형무소에서 교수형 당했죠. 자신이 대법원장 서리로 재판했던 그 재판정에서 사형 선고받고 서대문 형무소에서 교수형 당한 사람이 허위입니다.
일본이 서대문 형무소 만들고 나서 처음 교수형시킨 제일 호 사형수가 바로 허위입니다. 허위 선수는 조사 과정에서 누가 주모자냐고 그랬을 때 주모자는 이토 히로부미고 대장은 나다라고 당당하게 얘기했던 사람이었죠. 교수형장에서 일본 성녀가 기도를 해준다고 했을 때 내가 지옥에 가는 한이 있어도 너희들의 도움을 받지 않는다고 거절했던 분이었죠. 그 투쟁을 시작으로 해서 사십오 년 해방되는 날까지 단 하루도 무장투쟁은 멈춘 날이 없었습니다. 여의도 공원에 가면 저 비행기 한 대 전시되어 있습니다. 저 비행기 왜 세워놓은지 아세요? 천구백사십팔 년, 사십오 년 해방된 그해 팔월 십팔일 해방 사흘 뒤에 가장 먼저 국내에 들어왔던 게 미군 오에스에스 대원들과 함께 들어온 한국 광복군 정진대 대원들이었습니다. 그 정진대 대원들이 바로 여기 파주에 묻혀있는 장준하 선생, 저기 계시죠. 고대 총장 지냈던 김준엽 총장. 이 사람들이 바로 제 선발대로 가장 먼저 해방된 다음에 여의도 비행장에 저 비행기를 타고 내렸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결국 돌아가야 했었지만, 그래서 해, 광복군의 이름으로, 임시정부의 이름으로 귀국할 수 없었지만 해방된 조국에 가장 먼저 진격작전을 준비하고 있다가 들어왔던 것이 한국 광복군이에요. 십삼 도 창의군에서부터 시작해서 한국 광복군에 이르기까지 사십 년의 항일 무장투쟁은 단 하루도 멈춘 날이 없었던 나라가 대한민국이었습니다. 강우규 열사, 의사, 노인동맹의 그 지도자였던 강우, 그 노인들로부터 어린 아이들까지 독수리 소년단이라는 게 있습니다. 황치 소년단. 그러니까 거친 독수리 소년단이라고 하는 조직을 만들어서 싸웠던 소년들이 있었습니다. 천구백삼십구 년에 만들었습니다. 열세 살, 열네 살, 열한 살짜리 아이들이, 초등학생들이 만들어서 삼 년 동안 항일투쟁을 했습니다. 스스로 조직을 해서 철길가에 공터에 함께 곡식을 심어서 거기서 난 돈을 모아서 우편료를 마련해서 전국의 군수들에게 정의가 승리한다, 일본에 협조하지 마라고 하는 우편물을 발송했던 소년들이 바로 그 황치소년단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도에 이천, 자기가 다니던 장호원 초등학교가 있는 장호원 이천 시외버스 터미널 전봇대와 곳곳에 독립군이 온다, 정의가 승리한다 고 하는 벽보를 붙이고 시외버스, 전국으로 다니는 시외버스 뒤에다가 그 벽보를 붙여서 그 벽보가 전국에 알려지게 해서 일본을 놀라게 했던 소년들이 체포했을 때 제일 나이 많은 학생이 열일곱 살이었고 나머지 다 미성년자, 형사 미성년자들이었습니다. 천구백삼십구 년에서 사십이 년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제가 천구백삼십팔 년에 우리 말을 못쓰게 금지시킵니다. 학교에서 전면 한글 교육 금지, 국어 교육은 일본어가 국어였습니다. 그때부터. 천구백삼십일 년부터 학교에서 한글 쓰면 안 되고 매맞고 벌받고 모든 말은 일본어로 하게 됐습니다. 그 시기입니다. 그 시기에 수많은 변절자들이 나타나고 친일분자로 전향할 때 저 어린아이들이 하루 이틀도 아니고 장난도 아니고 삼 년을 그렇게 해서 저녁이면 모여서 체력 훈련을 하고 공동묘지에 가서 담력 훈련을 해서 독립군이 되자고 맹세했다. 그 벽보 사십일 년 투쟁에 결국 밀고 당해서 열네 명의 소년들이 다 끌려가서 육 개월 동안 고문, 일반인들하고 똑같은 고문과 취조를 당합니다. 형사 미성년자들이었기 때문에 한 명만, 미성년자 아닌 한 명만 징역 이 년 받고 나머지는 풀려났지만 몇 년 못 살고 여러 명이 죽었어요. 고문 후유증.